있다. 안녕?
어라라? 무슨 볼일이라도 있으신가요?
너 뭐 좋아하니? 이분은 프로그래밍을 좋아하는 희유씨. 약간 이상한 부분도 있지만 실력은 확실해. 나 희유 좋더라, 희유. 좋아하는 건, 어, 마실 것이나 직업에 도움이 되는 거, 이려나? 직업에 도움이 되는 거? 뭔가 프로그램 관련 뭔가 있었나? 어... 마실 건 알겠는데 일하는데 도움이 되는 게 뭐가 있냐? 일단 마실 거.
잘 받을게요.
아, 이거 아니네. 그러면 여기 마실 게 몇 종류인가 있는데. 티. 아니네. 그러면 아, 부스러기도 하나 드려볼까? 역시나 <laughs> 예상을 했지만 이거?
오, 유에스비 플레이어! 비트폰과 연동하면 이만큼 사용하기 좋은 게 없죠. 감사히 받을게요.
오, 맞다!
Yes! 나나씨지, 안녕하세요.
어라? 나 자기소개 했던가?
흐흐. 눈앞에서 친구분과 서로 이름을 부르지 않았잖아요. 어떤 정보든지 무언가 중요한 것이 되죠. 게다가 저는 무엇 하나 흘려듣지 않아요.
우와, 굉장하네. 그 스카우터처럼 생긴 비트폰도 멋있고.
<laughs> 고맙습니다. 실은 이거 제가 만든 건데 며칠 동안의 대화와 상대방의 행동을 기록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엄청난 거 아니야, 그거? 에, 뭐에 쓰는 거야?
뭐, 흔히 말하는 그런 말 했던가? 의 대책이에요. 사춘기 때는 많으니까요. 히히.
에?
오, 걱정하지 마세요. 나나 씨는 그런 사람으로 보이지 않으니까 신경 쓸 필요도 없겠죠.
어, 내가 알고 있는 범위만 해도 희유 씨는 상당히 다방면에서 박식하고 프로그램을 짜는 기술도 훌륭한걸.
이야, 칭찬해주시니 영광스러울 따름이네요. 앞으로 관리 프로그램을 뛰어넘는 프로그램을 짜는 거! 그게 제 꿈! 아니, 목표인걸요.
그게 가능할까?
뭐, 대충 계산해도 백 년은 살아도 어렵죠. 그 프로그램을 짠 사람은, 즉, 태어날 때부터 머리가 이상한 거예요.
에? <laughs> 결론이 그렇게 나는 거야?
희우씨 그거 도촬. 아, 그래. 그리고 그거 도촬이구나. 뭔가 스카우터처럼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그 경험치 재는 것처럼 생겨가지고 그냥 넘겼는데 생각해보니까 도촬이네, 이거. 음. 저 비트폰에 저 렌즈 부분만 쏙 빼자. 그럼 되지 않을까? 이상하구나.
음... 맞아요. 그런 복잡한 건 뇌내에서 살짝만 처리해도 뇌가 따라가지 못하고 터져버린다고요.
잔인해.
말이 그렇다는 거예요. 뭐 평범한 인간이 아닐 거라는 건 확실하지만요.
나 응원할게.
후! 아무튼간에 타도 관리 프로그래머! 저는 매일 정진할 거예요.
음, 화이팅. 응, 열심히 하세요. 다음에 마실 거. 아, 소다, 아, 소다 사이다. 음, 또 마실 거. 콜라? 콜라 줘볼까? 아니네. 마실 거.
지금 눈앞에 여성분이 너네 사촌형의 자리를 노리고 있어. <laughs>
몰라! 난 모르겠다! 화이팅! 아까 플라워티는 줘도 별로였으니까 코코아? 아니네. 그러면 아! 믹스! 아니네. 아니, 뭐 일단 됐으니까.
아, 안녕하세요, 나나씨.
아, 안녕? 뭐 하고 있어?
해킹이에요.
대놓고? 에?
해킹이라고 해도, 네, 해킹이라고 해도 나쁜 건 아니에요. 뭘 좀 확인하는 것뿐이죠.
아니, 그 해킹이 멋대로 확인하는 거니까 나쁜 거라는 건데, 응? 사람이 짠 프로그램에 자기가 어디까지 대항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거야?
그런 거죠.
그래서 어딜 해킹하는 거야?
옆 게임센터의 아케이드 게임이에요.
어떻게, 아니, 하면 어떻게 되는데?
이해할 수 없게 움직이거나 어지럽히거나 컨트롤러의 배치를 흩어놓죠.
음, 그거 충분히 범죄인데? 일, 일, 이.
저기요, 여기 지금 대놓고 여기서 해킹하고 있는 아이가 있는데 어떡하죠? 그거 꽤 나쁜 짓이라고 보는데. 아니, 그냥 나쁜 짓이야. 겁나 당당해! 그니까요.
음... 어차피 이 시간에 저기서 아케이드 게임을 하는 사람은 진씨뿐이에요.
근데 진씨 성격이 급한데.
그 성격 때문에 날뛰어서 출입 금지라도 되면 더 좋죠! 인 거예요.
아니, 이거 안 좋은, 저기, 그, 나, 안 좋은 게 아니지. 불법! 불법! 뭔가 원한이라도 있는 거야?
어, 실은 여러모로 일이 있었는데 말이죠. 아무튼 지금은 그 해킹 처리를 작업하고 있어요.
과연 봐도 될까?
에? 나나시 씨는 프로그램 할, 뭐야, 프로그래밍 할 줄 아시나요?
숫자만 볼 줄 알지 프로그램 할 줄은 모르던데. 조금은. 아, 살짝 뭔가 좀 이렇게 만지고 하는 건 된댔나? 근데 얘 그러면서 전에 책 읽고 만들었더니 앱 만들 수 있고 그런 애였잖아. 어, 아니야, 희유. 얘 충분히 할 수 있다 생각해보니까. 평소에 하는 행동 때문에 내가 잠시 잊고 있었어.
그럼 제가 복호화 작업을 할 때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다면 혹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팍팍 말해주세요.
그래도 돼?
네. 재미있는 일이 아름답죠. 그로 인해 더 재밌어지면 그것도 좋고요.
아니, 얘들아, 애초에 해킹은 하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 come on baby예요.
나나씨, 넌 함께 할 게 아니라 말려, 말려 좀. 오케바리, 오케바리가 아니야. 하하하하. 이걸 어쩌면 좋지?
다 됐어요.
됐다! 뭔지 모르겠지만 만들고 말았어. 뭔지 모르겠지만 이 아이들이 뭔가 만들고 말았어! 뭐야? 뭔데?
나나시 씨가 꽤 좋은 어드바이스를 해줘서 평소보다 빨리 끝났어요.
아니, 희유 씨가 엄청 굉장해서 나도 참고가 많이 됐어.
흐흐, 부끄럽네요. 저는 아직 제가 부끄럽게 여겨진다고요. 그럼 그럼 다음에 실제 해킹을 해보죠. 아직 준비가 남아있으니까요.
아니, 애초에 해킹을 안 했으면 하는 건 나뿐이야? 진정 이것은 나뿐인 거야? 이제 이거 진짜로 해야 돼? 준비?
다음에 올 때를 기대하세요.
알겠어.
그럼 저는 준비 작업을 하고 올게요. 그럼 나나시 씨, 아듀!
아듀. 뭔가, 뭔가 둘이서 일이, 뭔가 둘이서 착착 진행하고 있는데 난 이게 전혀 달갑지가 않아. 이 자연스러운 흐름이 난 전혀 달갑지가 않아. 괜찮을지 모르겠다. 하하하하.
안 돼. 원자는 범죄를 당당하게 지르고 있고 공주는 그걸 좋아, 공자는 그걸 좋아하게 해맑게 돕고 있어. 파국이다.
아, 이거 진짜 어떡하지? 네, 그러면 그리고 됐다.
아, 안녕하세요.
희유씨, 안녕.
그럼 준비도 끝났으니 실제로 해킹을 해보죠.
아, 해보는 건가? 아! 저기, 얘들아. 안 하면 안 될까? 그냥, 야, 만들었다. 어우, 뿌듯하다. 이러고 끝내자. 뭘 굳이 실험을 해봐. 너희 머리 좋은 두 명이 만들었는데 설마 실패하려고. 그냥, 그냥 하지 말자, 우리. 응? 그 준비라는 게 뭐였는데?
백문이 불여일견. 꾹!
안 돼! 오!
이름하여 추적 카메라군! 도청기군도 포함? 이에요. 즉, 도촬 카메라랑 도청기죠.
안 돼! 우리가 걱정하는 가장 나와서는 안 될 게 나와버렸어! 안 돼! 누가, 누가 이 아이들 좀 말려주세요. 미치겠어. <laughs> 야, 진짜 어떡하지? 그, 이거, 진짜인가?
네, 아, 진실. 네, 이 골든 고슴도치가 진씨예요.
음, 뭔가, 원한이 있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에요. 마침 자리가 앉아있네, 나, 나, 뭐야. 마침 자리에 앉아있네요. 그럼 작전 개시예요.
아니, 안 하는 게. 오, 프로그램으로 침입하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네. 아니야, 문제가 많아. 그 프로그램으로 침입이 가능했다는 것부터가 문제가 너무 많어. 얘들아?
음... 네, 흐름이 좋네요. 지금까진 이렇다 할 문제가 없어요.
어, 일 라운드가 끝났다. 진씨가 이겼네.
짜증날 정도로 기뻐하네요, 이 자식.
아니, 이겼는데 기뻐해도 되잖아. <laughs> 게임에서 졌는데 기뻐하는 것도 아니고.
그럼 우선 컨트롤러의 배치를 바꿔보죠. 꾹!
아니, 그니까 그거는 범죄니까? 누가 봐도 그건 범죄니까? 어, 엄청 동요하고 있어. 그야 동요하겠지?
혼란스러워하네요. 으흐흐, 재밌어라.
어,
뭐?
어, 엄청난 적응력이네. 벌써 버튼의 배치를 파악했어. 그래, 그래! 진씨 잘한다! 이렇게 해서 얘네가 아예 그냥 할 마음이 안 들게 만들어주세요. 진씨 화이팅!
으, 분해. 그렇다면 비장의 수단, 말도 안 되는 움직임! 으, 어떤가요? 이 기묘한 잔상이 보일 정도의 움직임이!
어, 아니, 상대편도 당황해서 멈춘 채로 공격하질 않는걸.
진씨도 눈썹 사이에 주름이 졌어요. 이건 화내기 일보 직전이라고요.
어, 방금 크게 소리 지르면서 자리를 떠났어. 이쪽으로 오시는 거 아니야? 이미 예상한 거 아니야? 이런 일을 할 일은 걔밖에 없다고! 이러면서 오실 것 같은데 어째?
어이, 출입 금지 처리까지는 안 되겠네요.
아니, 아, 하지만 부정 검출 프로그램에 안 걸리고 여기까지 해냈으니까 만만세지.
네, 이번 일로 새로운 지식도 얻었고 말이죠. 나나세 씨한테 배우고 싶은 것들이 산더미예요.
오, 내가 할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아니라니까. 얘들아, 안 된다니까. 누가 얘네 좀 말려줘. 미치겠어.
그렇다면 사양 않고 이 부분의 처리가 말이죠.
아, 여긴 그 방식보다 이렇게 하는 게 안 돼. 안 돼. 야! 혼돈이다! 혼돈이야! 하. 하하하하하. 나는 모르겠다. 오, 히유. 그럼 이제 괜찮겠구나. 어?
그렇죠 뭐. 요사카 할아버지도 고생 많으시네요.
하하하. 뭐, 그 녀석과는 달리 히유가 착해서 살겠구먼. 네? 아니, 뭐, 네? 아까, 아까 도청과 도촬을 하는 도구를 만들었는, 음...
뭔가 곤란한 일이 있으시면 또 언제든지 의지해주세요.
그래, 이만 가마. 아, 안녕!
어라라? 나나시씨, 안녕하세요.
뭐 세상 나갔다 온 것처럼 난 계속 여기 있었는데. 저 할아버지는 누구셔?
요, 요사카 할아버지예요. 안티바이러스 프로그램에 관해서 지식이 무척 농후한 할아버지세요.
바닐라님 어서오세요. 그럼 바이러스 제거에도 능통한 사람이라는 거지?
네, 맞아요. 실력이 있고 의지가 되는 할아버지예요. 적을 쓰러뜨리려면 적을 알 수 있어야 한다. 그러면 생각지 못한 수확을 얻을 수 있다. 할아버지의 말씀인데 제가 좋아하는 것 말이에요. 그래서 우선 적이 될 해킹을 해보고 매일 연구하고 있는 거죠.
아니 근데 그 해킹을 다른 사람에게 쓰면 안 되잖아? 뭐 이제 좋은 말이긴 한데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참 좋은 말인데 그 누군가를 알기 위해서 해킹에 대해 알기 위해 이 해볼 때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면 안 되잖아? 과연 굉장한걸.
아니에요. 제가 볼 땐 나나시 씨가 더 굉장한걸요. 전에도 많이 배웠고요.
うーん。
어, 그래서 뭔가 답례를 하고 싶은데 원하시는 게 있나요?
프렌드 신청. 에, 그럼 친구가 되어줘.
어라? 그걸로 괜찮아요?
내가 제일 기뻐할 일이야.
오케이! 그 소원 이뤄드리죠.
우와!
다음에 또 여러모로 가르쳐주셔야 돼요.
그래, 괜찮아. Oh no. <laughs> Oh no. 유정님 어서오세요. 얘들아, 해킹의 길로 들어서면 안 돼. 화이트 해커면 몰라도 그냥 해킹은 안 돼.
ふっふっふ。新たなる私のバスター伝説に、また一つ歴史が刻まれたということですね。君もよろしく。
뭐, 잘 부탁해.
그럼 친해진 증표로서 이 앱을 제공해드릴게요.
앱? 이건...
외로울 때 말을 걸면 대답해주는 어플. 패턴이 굉장히 다양하니 웬만한 단어들엔 다 반응해줄 거예요.
와우. 그야말로 나에게 딱 맞는 어플인걸. 잘 쓸게.
ふっふっふ。
아니에요. 이 주변은 뒤숭숭하니까 조심히 돌아가세요.
호우.
아! 그러고 보니까 에... 대탐님 어서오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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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이분이랑 대화해보고 싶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름다우신 분이야. 이분은 꽃집을 운영하는 친호씨. 유부녀라는 게 믿기지 않지. 좋아하는 건 다과회야. 그게 필요한 얘기인가? 어... 그러면 아! 여기서 플라워 티?
어머, 이건 플라워 티. 최근에 자주 마셔요. 엄청 기뻐요. 고마워요.
그리고 다과회니까 쿠키.
밀크 쿠키네요. 마침 다 떨어진 참이었어요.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홍차를 타려는데 나나씨도 한 잔 어떠신가요?
아, 이분, 이분 치유된다. <laughs> 어, 이분 치유된다. 친구요? 지금 열여덟 명인가? 그렇지 않나? 우와, 정말인가요? 잘 마시겠습니다.
최근에 자주 대화를 나누시니까요. 그 답례예요.
음... 그러고 보니 하루야가 없네요.
아, 배달을 나갔어요.
배달은 전부 하루야가 하는 건가요?
그렇네요. 제가 배달을 가면 하루야보다 몇 배나 시간이 걸리거든요.
아, 그러고 보니까 길치라든가 뭐 그런 얘기 하지 않았었나?
음...
하루야도 약간 위태롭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도 몇 번인가 해봤지만 역시 도착하기 전에 망신창인가 돼서 하루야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은데 말이에요.
그럼 한 번 더 도전해보실래요? 근데 나나씨 경험자로서 말하지만 길치는 고친다고 고쳐지는 게 아니던데.
어? 한 번 더?
그래요. 저도 곁에서 곤란한 상황이 생기면 도와드릴 테니까요.
그렇네요. 고등학교 수험 땐 지금처럼 할 수도 없을 테니까요. 지금부터 연습해야겠어요.
그럼 다음부터 가보죠.
어,
뭐랄까, 호응이 기분 빠진, 기운 빠지는데 괜찮으려나? 괜찮아. 이분, 이분 힐링이다. 아, 열아홉 명이었네. 이분은 힐링이야.
안녕하세요. 나나씨, 그걸 잘 안 고쳐져. 아니, 못 고쳐.
못 고쳐, 못 고쳐.
길치는 고쳐지는 게 아니야, 나나씨. <laughs> 이 세상에 고칠 수 있는 길치와 고칠 수 없는 길치와 안 고치는 편이 재미있는 길치가 있으니까요.
아하. 이렇든 저렇든 길을 헤매지 않으려면 지도를 보는 법을 기억해야 돼요.
지도 말이죠.
맞아요. 비트폰에 처음부터 달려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치노는, 치노씨는 좀 더 찾기 쉽게 앱을 다운받는 편이 훨씬 더 쉬울 거예요.
어플 말이군요.
네. 이거라면 목적지를 입력했을 때 자동으로 목적지까지 경로가 표시돼요. 우선 삼백칠 타워를 적어볼게요. 자, 필요하다면 버스 환승법이나 요금도 알려주거든요. 야, 그거 좋다. 나도 그거 갖고 싶다.
어머, 편리하네요.
화살 아이콘도 나오고 어느 방향으로 가면 되는지도 나오니까 안심이 되죠. 야, 그거 너무 좋은데?
그렇네요. 이 경우엔 이쪽으로 가면 되려나?
음... 저기 치노씨, 거기 반대 방향이잖아요. 하하하하하하. 음, 역시 치노씨는 내 동료였어.
어머, 화살표에 뾰족한 부분이 세 개나 있어서 잘 모르겠네.
아, 그런 의미로 헷갈리는 거였어? 어, 어, 어... 음, 그, 그건... 가장 각이 좁고 날카로워 보이는 쪽으로 가주세요.
어렵네.
어, 어... 음향 기능도 달려있는 타입이 좋으려나? 하지만 이런 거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것도 근본적인 해결은 되지 않는데. 이걸 어떡하지?
그렇네. 태어났을 때부터 그랬던 거니까 오히려 더 어려운 건지도 모르겠는걸.
치노씨, 저도 그렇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동료가 있습니다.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도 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한번 직접 해보는 게 빠르려나요?
まあ。
어머, 무사히 돌아올 수 있으려나?
그, 그렇게 심한가요?
아니, 그 정도 생각은 다 하지 않나? 길 나가면서? 아, 무사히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 한 번쯤 다 하지 않나? 아니야? 이거 길치들만 그래? 전에 하루 종일 돌아오지 못해서 남편이 실종신고를 한 적이 있어요.
예? 아, 그거, 그거 위험하지 않아? 앞날이 불안해지는 얘기를 들어버렸어.
어라? 엄마랑, 어, 나나시 씨, 뭘 하고 계신 건가요?
어? 어떻게 하면은 이분에게 안전하게 길치를 극복하게 해드릴 수 있을지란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뭐 일단 내 소견으로 길치는 고칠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라서, 음.
어머, 하루야. 나나시가 말이지. 내 방향치 기지를 고쳐주라고 여러모로 궁리하고 있어.
아, 그렇구나. 지도 읽는 법 같은 걸 배우는 거야?
えーっと。
맞아. 지금부터 실제로 가볼까 하던 참이야. 다음 배달은 엄마한테 맡기렴. 하루야, 집 잘 볼 수 있지?
어, 간다고요? 어, 진짜로요? 어, 어...
나나시, 희유에게 가자. 희유에게 가서 그 머리, 좋은 머리로 좋은 의미로 합심해서 신개념 길치 고치기 앱을 만들자.
아, 그거 좋다! 야, 그거 만들면 나도 다운받아야지. 에? 그, 괜찮은 거야?
그래. 아빠한텐 비밀이야? 분명 안 된다고 할 테니까.
어우, 와우, 불안해.
うーん。
나, 나도 안 된다고 생각해. 나나시 씨에게 민폐를 끼칠 수도 없고요.
うーん。
어, 나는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했는데 왠지 불안해지는걸. 어, 아버님의 반응과 아들의 반응이 나를 더욱더 불안하게 만들고 있어. 그, 그래요. 그, 그러니까 그만두죠. 싫어! 에? 그럼 치노씨, 다음에 열심히 해보죠. 화이팅! 진짜 하는 거야?
오!
잠깐, 나라시 씨, 나, 나라시 씨!
나 어떻게 하지?
나 저거 알아. 엄마가 가장 못 만드시는 음식을 무언가에 퓨전시키는 어머니를 볼 때 내 모습이 저거였어. <laughs>
<laughs> 아, 그만큼 불안하다는 거죠? 음, 야, 어떡하지? 야, 이거 진짜 괜찮을까?